요새 경기가 좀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이 버틸 수 있을까? 이 하이퍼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부채, 가계부채 문제로부터 베트남이 자유로울까 하는 점에 있어서 의견을 살짝 드리면 베트남이는 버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는 예를 들어 청년을 예를 들어봅시다. 20대 청년을 예를 들어봐요. 한번요. 첫째, 빚이 없어요. 그냥 있는 거 갖고 살아. 자기 있는 거 갖고 사는 거예요. 없으면은 굶어. 있으면 좀 써. 벌어. 그거예요. 은행에 가서 돈을 잘 못 빌립니다. 이자율이 이미 높아요. 이자율이 거의 제가 알기로 지금 아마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은 제1금융권에서 빌려도 10% 넘어갈 겁니다. 네, 대출이자는. 예금이자가 8.5% 육박하니까, 예? 예금할 때 이미 이렇게 금리가 높아 있기 때문에 이미 높아요. 지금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돈을 못 빌립니다. 빌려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 개인들의 부채율이 낮을 수밖에 없죠. 그건 어떻게 지금의 입장으로 지금 현 형편으로 보면은 다행스러운 점이에요. 그게. 그렇게 하고 얘네들은 뭐 여기 도시에서 많이 나와 있거든. 저기 지방에서 대도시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 젊은이들. 뭐 부잣집 애들이야 뭐 문제 없지만 띵가띵가 하지만 뭐 중산층 이하 애들은 힘드니까 대도시 나와 있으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뭐 없는 대로 지내다가 여기 젊은이들 보면은 뭐 방 하나에다가 네다섯 명씩 사는 친구들 많습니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좁은 배 안에서 살듯이 그냥 같이 그 방세 내고 사는 거예요. 하다가 그것도 돈 떨어져? 돈 없어? 일거리 없어? 그나마도 그러면 고향으로 가면 돼. 고향으로. 고향으로 가면은 부모님 있는 고향으로 가게 되면은 부모님 없으면 삼촌 이모 있는 데로 가면 돼. 그러면은 거기 농사하니까 밥은 먹고 사는 거예요. 그죠? 그냥 가서 쌀만 주면 돼. 그것도 없어? 그 쌀도 없어? 그럼 국가가 쌀만 주면 돼. 쌀. 쌀. 여기 흔한 게 쌀 아닙니까? 넘치는 게 쌀이지. 올해 여기 제1, 4분기에 1억 달러 이상어치 수출했잖아요. 쌀을. 어? 국제적으로 쌀값이 올라가니까 베트남이 돈 많이 법니다. 요즘 쌀 수출해갖고. 쌀만 주면 돼.
너무 수출을 많이 안 하기만 하면 돼요. 돈 때문에 너무 수출 많이 하면 인민들이 굶어 죽어. 그러니까는 적당히 수출하고 적당히 이렇게 없는 사람들 쌀만 주면은, 아니, 반찬이야 뭐 저기 풀 같은 거 뜯어갖고 먹어, 같이 반찬해서 먹으면 되고. 여기 고기는 흔해요. 고기 흔해. 싸. 돼지고기 이런 거 되게 싸. 닭고기 이런 거. 닭을 막 풀어서 키웁니다. 닭 잡으면 돼. 산에 와서. 먹고 산다니까. 그러다가 경기 좋아지면 또다시 또 나와. 도시로 나와서 또 일해. 물론 그러다 보니까 좀 인력의 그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그러면서 발전하는 거예요. 왜 발전하느냐? 과거와 이러한 좀 과거의 어떤 사회와 또 최첨단 부자들, 첨단 산업은 또 되게 빨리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우리가 이런 거 좀 배워야 될 점도 있어. 왜냐하면은 얘네들은 젊은이들이 버티거든. 없으면 없는 대로 버티는데 왜 한국의 젊은이들은 없는데 그걸 빚을 내갖고 그거로 소비를 하고 빚을 내서 그걸 투자하고 그럴까? 큰 코 다칩니다. 네.